야당 운정역 더블 역세권 현장 중에서 이렇게 포룸을 갖고 있는 집이 많지 않은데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, 자, 세 번째 방 어딨지? 여기까지 있네요. 방 세 개 성인분들이 모두 다 쓰시기에 아주 쓸만해요. 남향이 좋더라. 거실 방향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오 미터보다 조금 모자라는 크기 아주 큰 거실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. 건너편에 대면형으로 주방이 되어 있어서 동선이 아주 편리해요. 다용도실도 꽤 크기 때문에 팬트리룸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단지 내 동간 간격이 상당히 넓습니다. 네 개 동으로 신축이 되어 있는데요. 필로티 주차장 구역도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자주식으로 넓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들도 많아요. 세대별로 한 대 주차하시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이면 주차도 가능해서 일 점 오 대, 두 대 가까이도 주차가 가능합니다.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야당 운정역 더블 역세권 여기를 지하철을 도보로 가시기가 좀 편한 그런 현장을 소개해드리는데 운정 호수공원 바로 건너편에 있어가지고요. 요즘 구름 사다리 공사 중이거든요. 도보로 운정 야당 그 건너편까지 뭐 공원까지 편하게 가실 수 있는 아주 메리트 있는 현장에서 촬영을 하고요. 무입주금 빌라 가능한 곳입니다. 요즘 대출 많이 안 나오잖아요. 생애 최초 무주택자 모두 거의 무입주금에 가깝게 분양받으실 수 있는 그것도 포룸입니다. 야당동 최저가 포룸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. 전실은요, 신발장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키 큰 장도 들어가 있고 분절되어 있는 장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일괄 소등 버튼도 있습니다. 내부가 좀 깔끔한데요. 들어가면요, 실내는요 화이트 톤으로 해서 더 깔끔하게 만들어놨어요. 자, 여기가 바로 네 번째 방인데요. 네 번째 방 하단에 규격 다 나오죠. 마루가 모두 깔려져 있고요. 창도 이중창 샤시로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탁 트여 있어서 이런 느낌도 참 좋지요. 자, 네 번째 방 옆에 바로 삼 번 방이 있는데요. 이 삼 번 방은 사이즈가 조금 더 뚠뚠해요. 더 넓고 더 길어요. 조금 더 짐이 많은 가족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요 바깥으로 또 환기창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, 샤워실을 겸하고 있는데 위쪽으로 창이 있으니까 습기 차는 것에 대한 고민은 없어지실 것 같아요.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도 썼습니다. 자, 복도 구조는요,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했고요. 복도 구조 잘 보셨어요. 이제 이 번 방 보도록 할 건데요. 이 번 방은 지금까지 보셨던 방보다는 좀 규모가 좀 작은 것 같이 느껴지시죠? 알파룸, 작업실, 홈짐, 그러니까 운동기구 같은 거 좀 두드려 놓고 아니면 가족의 드레스룸, 이런 용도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성인분들이 쓰셔도 되는 방이고요. 아이들한테 방 하나 더 주셔도 좋겠습니다. 거실은요, 이렇게 좀 쾌적하게 넓게 만들어 놨거든요. 저희가 지금 촬영하자마자 바로 에어컨을 가동을 했는데 <laughs> 엄청 시원해요. 그래서 덕분에 삼십오 도 더위임에도 불구하고 내부에서 너무 쾌적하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자, 사 미터가 훌쩍훌쩍 훌쩍 넘는 큰 거실 나쁘지 않으시죠? 그리고 이렇게 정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. 조금 더 오후가 되면요, 해가 안쪽으로 더 들어옵니다. 저희가 좀 일찍 촬영해서 그래요. 건너편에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냉장고 세 칸.
그리고 어, 뭔가 좀 심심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. 그 이유가 있어요. 분양 원가를 너무 많이 낮추다 보니까 건축주분이 옵션은 다 빼고 그래 낮추자 낮추자 이것에 동의하셔서 움직이는 겁니다. 삼억대 중반으로 이렇게 포룸인데 삼십팔 평형을 야당동에서 분양받기가 불가능하거든요. 그것도 역세권 현장이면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현장이면 불가능한 건데 여기서 가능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주방은 꽤 넓고요. 광파오븐, 그리고 밥솥 놓는 공간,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, 식탁 따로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쿡탑 다 들어가실 거고 싱크볼도 깊고요. 주방창도 마창 구조라서 열고 환기하시기가 괜찮아요. 따로 팬트리 룸 없으셔도 되는데 다용도실이 다른 집에 비해서 훨씬 더 길어요. 그래서 이쪽에도 행거 같은 것들, 선반 같은 것들 더 놓고 쓰시면요, 수납장 역할, 팬트리 룸 역할도 합니다. 그리고 이쪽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쓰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실 것 같고요. 보일러는 나비엔으로 들어가 있어요. 문 닫아놓으면 아주 또 깔끔해요. 이 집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의 깔끔을 정말 중요한 포인트로 잡아서 인테리어 한 곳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, 침대방 그리고 드레스룸 바로 별도로 해놨는데요. 분리형 구조가 참 마음에 들어요. 여기에다가 싱글 침대 두 개씩 놓으셔도 되고요. 퀸이든 킹이든 크게 침대 놓고 티비 설치하시고 여기 소파 하나 더 놓으셔도 됩니다. 에어컨 자리가 바로 창틀 근교로 있어서 여기서 한번 쫙 에어컨 켜주시면요, 안방 안쪽까지 아주 시원해지는 구조거든요. 욕실 한번 볼까요? 메인 욕실하고 안방 욕실하고 둘 다 환기창이 있어가지고요, 유지하시고 관리하는 거 되게 편해요. 꼼장어가 장담합니다. 그리고 안쪽에 또 뭐가 있습니까? 드레스룸 공간인데 여기 지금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기 전입니다. 이번 주에 설치된다고 하니까요. 추후에 설치된 후에도 한번 또 촬영해 드리도록 할게요. 구독자님들, 오늘 저는 이 현장을 촬영하기 앞서서 무척 설렜습니다. 여기 좀 꼭 촬영을 해야 되겠다. 왜냐면요, 저희가 여기 현장 분양 담당자분하고 많이 또 친밀해요. 이제 구독자님들도 많이 입주를 하셔가지고 좀 친밀할 수밖에 없는데, 그것도 그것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최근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이제 무입주금 빌라, 최저입주금 빌라로 무주택자, 생애 최초 입주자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요즘 입주금이 많이 높아졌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이 있다. 여기 현장 담당자님하고 소통을 한 결과 입주금을 최저로 낮춰서 분양을 하실 수 있는, 받으실 수 있는 호실이 있어서 제가 설렜던 겁니다. 자, 삼억대 중반으로 삼십팔 평 포룸을 야당동 이 역세권 현장에서 만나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더불어서 더블 역세권이에요. 운정역, 야당역 양쪽으로 걸어가시기가 참 편하거든요. 호수공원도 바로 건너가실 수 있고요. 그래서 가성비 있는 꿀매물이라서 제가 촬영을 했고요. 생애 최초 무주택자분들은요, 입주금 거의 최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소득, 신용점수, 기존의 대출 내역 파악하고 정확하고 훨씬 더 낮은 실입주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잔여 호실이 여섯 개 호실이 남아있는데요. 여섯 분은 제가 충분히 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어요? 마음에 드셨나요? 그러면요, 집슐랭 꼼장어 이렇게 영상 구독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. 집 보러 나오시면 좋겠는데요. 이 현장 자체가 A타입, B타입이 있으니까 함께 여러 타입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